경제용어 나들이. 실적 발표 시즌을 맞아서 경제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련 경제용어 오늘은 현금 흐름표입니다. 뭐죠?
네. 자, 우리가 어, 대차대조표를 건강 상태, 그 다음에 어, 이 손익계산서는 퍼포먼스라고 얘기했어요.
네. 퍼포먼스.
그러면 이 현금 흐름표라는 건 뭘까? 뭐 건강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이 순환계 계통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또 잘 봐야 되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어, 이 순환계 계통이 잘 안 되면 무슨 뭐 동맥경화라든지 이런 게 올 수 있잖아요.
네. 그쵸. 뇌졸중 등.
그러면 네, 현금 흐름표라는 것은 뭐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건강 상태 중에서 과연 기업의 돈이라고 하는 혈액이 잘 흐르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다.
음. 어.
근데 이걸 왜 봐야 되는 거냐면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? 흑자도산이라고?
어, 어, 네네.
네. 그러니까 기업이 재무제표만 봤을 때, 그러니까 예전에 재무제표가 크게 보면 두 가지밖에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재무 상태도 좋고 건강 상태도 좋고 퍼포먼스도 좋은데 회사가 망한대요.
음? 음, 이상하잖아요.
어, 왜 이러지?
음.
분명히 이익도 나고 회사의 어떤 흐름도 좋은데 왜 이럴까라고 잘 살펴봤더니 기업이 돈을 받을 때 우리야 이제 뭐 제가 만약에 우리 앵커랑 돈거래를 하면 어쨌든 우리 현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?
음. 흑자인데. 음. 네.
아니면 뭐 계좌를 이체를 한다든지. 그런데 기업들은 그렇게 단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이게 표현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뭐 당좌 거래라든지 매출 채권 같은 거로 거래를 한단 말이에요.
음.
쉽게 얘기하면 외상 거래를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삼 개월에 야, 하루하루치 계산하면 되겠니?
음. 아.
그거 삼 개월치 몰아서 줄게 라고 하고 채권으로만 그냥 증서로만 받는 거예요.
아. 어. 음.
그래서 나중에 삼 개월치를 이제 몰아서 대금 결제를 하는 거죠.
음. 현금이 깔끔하지 못하네요.
어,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금액 단위도 워낙 크고 매일매일 계산하면 이거 자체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, 예, 그래서 전체적으로 크게 계산을 해서 매출 채권을 어, 단위별로 끊죠.
음. 머리가 아프죠.
그래서 현금이 급한 기업은 이 매출 채권을 가져다가 어음시장에 가서 할인해서 팔기도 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장부상으로는 이익이 났지만 회사에 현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면 실제로는 현금이 하나도 없는데 장부상에만 이익이 날 수 있거든요.
음.
그러면 그런 회사는 흑자 도산을 하는 거예요.
어, 그러네요.
네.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 회사는 과연 현금이 잘 돌고 있는지를 한번 측정해 보자 라는 게 현금 흐름입니다.
어, 현금 흐름표.
그래서 세 가지 활동으로 구분하는데요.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, 그 다음에 투자활동의 현금 흐름, 그 다음에 재무활동의 현금 흐름.
네. 음.
그래서 투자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가 돈 벌려면 투자해야 되잖아요. 뭐 사람도 데려와야 될 거고 공장도 지어야 될 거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.
네. 음.
재무활동은 이런 거 하려고 하는데 내 돈이 없어요.
음.
그럼 남의 돈 빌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이런 걸 이제 재무활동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세 가지를 통해서 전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현금이 있으면 그 현금을 맨 앞으로 가져다가 세 가지 현금 활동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남은 재고 현금, 이걸 계속 기록하는 겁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이 회사의 장부상 기록되는 그 현금과 현금 흐름표에 나와 있는 현금이 어떤지 질적으로 잘 따져봐야 이게 좋은 회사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현금 흐름표는 우리가 건강 상태로 나타냈을 때 어, 기업의 어떤 돈의 순환이 잘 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다.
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경제용어 나들이 오늘은 현금 흐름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에는 재무 분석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좋아요.